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이제부터 반려견과 외출할 때 목줄 그리고 가슴줄 길이가 이 미터를 넘었다, 과태료 오십만 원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줄의 길이가 이 미터가 넘는다 하더라도 반려견 그리고 사람 간에 연결된 줄의 길이가 이 미터 이내로 유지될 때는 안전조치 규정을 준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 이 미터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실하게 길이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내용을 확인하지 않으셨다가 억울하게 과태료 내는 일은 없어야 하겠죠. 자, 이번 목줄 이 미터와 관련된 주요 큐 앤 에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반려견 안전조치 강화 제도가 새로 생기는 제도이냐 아니면 뭐가 달라지느냐라는 것을 묻고 있는데요. 이번에 시행되는 목줄 이 미터, 가슴줄 이 미터는 동물보호법 시행규칙을 강화한 겁니다. 그러니까 반려견과 같이 외출했을 때 목줄이나 가슴줄을 하거나 이동장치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다만 목줄이나 가슴줄이 이 미터 이내의 길이 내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 미터를 넘어간다 하더라도 목줄로 통제한다면 위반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이 미터가 넘어간다면 위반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공동주택 이런 내부의 공용 공간에서는 반려견을 직접 안거나 목줄의 목덜미 부분 또는 가슴줄의 손잡이 부분을 잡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반려견이 이동할 수 없도록 안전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과거에는 없었는데요. 그림처럼 반려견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주인이 직접 안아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거나 목덜미 부분 또는 가슴줄의 손잡이를 잡아서 반려견이 가까이에서도 이동할 수 없도록 안전조치를 취해야 한다. 만약 이것을 어기게 된다면 최대 오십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미터가 넘는 줄 또는 삼 미터, 오 미터 길이의 리드줄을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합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사용은 가능합니다. 다만 전체 길이가 이 미터가 넘는 줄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줄을 손목에 감거나 줄을 고정시켜서 실제 반려견 그리고 사람 간에 연결된 줄의 길이가 이 미터 이내로 유지되어야 안전조치 규정을 준수한 것으로 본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리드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외부에 나가셨을 때는 느슨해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반려견이 이 미터를 넘어서 마구 뛰어다니지 않도록 통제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인적이 드문 곳에서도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 미터 규정을 지켜야 됩니까? 라고 묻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적이 드문 곳이라 하더라도 안전조치 의무를 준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안전사고라는 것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된다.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인적이 드문 곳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목줄 길이를 지켜야 됩니다. 물론 사람이 없을 때 지나가다 보면 지키지 못할 경우도 있지만 만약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했다 또는 적발당했다 한다면 과태료를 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적이 드문 곳에서 특히 목줄 길이 지켜야 한다는 내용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목줄 길이가 이 미터를 조금만 넘어도 무조건 단속 대상이 됩니까? 라고 묻는데요. 그러니까 이 미터 일 센티미터, 이 미터 이 센티미터 너무하다, 조금 넘었는데 단속된다 한다면 억울한 경우도 많겠죠. 그렇지만 안전조치 의무 위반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분 좋게 반려견과 산책 나갔다가 들어올 때 인상 찌푸리는 일 없도록 미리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월 십일일부터 시행되었으니까요. 이제부터는 보호자가 통제할 수 있는 이 미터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